낭만가족 구독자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소액을 거액으로 만들어 나가는 과정 유튜브를 통해서 기록해 나가고 있는 낭만주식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간은 25년도 4월 12일 오전 10시 30분 지난 시점이고 네이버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네이버의 주가가 0.6%가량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이 바닥 구간을 빌빌기는 모습인데 최근 외국인 투자자와 연기금을 비롯한 기관 투자자들, 이들이 모두 매도 흐름을 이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주가가 떨어지는데 이유 없는 하락이 사실 많았습니다. 네이버는 플랫폼 기업이죠. 지금 요거 이슈가 너무 크게 나오고 있는데 자세하게 풀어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잘 보셔야 됩니다. 이 플랫폼 기업이기 때문에 관세로부터 사실상 상당히 자유로운 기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관련한 발언이 있었던 3월 4일 그리고 4월 2일 이 시점에 주가가 강하게 떨어져 내렸습니다. 억울한 하락이죠. 그렇다라고 하면은 이들이 노리고 있는 무언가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때 굳이 떨어지지 않아도 되는데 굳이 차익 실현을 이어나가고 여기에서 하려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 여러분들 한 가지 이야기를 드리자면 기업이 이렇게 있을 때 기업의 최대 주주가 자식에게 상속을 하려고 하면 어떤 식으로 하죠? 기업 가치를 끌어내리죠. 그런 다음에 상속세를 최대한 덜 물기 위해서 물량을 이제 넘겨줍니다. 그죠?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외국인과 기관들도 차익 실현을 하고 이 바닥 구간까지 다시 내린 다음에 여기에서 추가로 물량을 더 모아나갈 생각인 거죠. 이 구간은 외국인 투자자들의 물량이 상당히 많이 위치하고 있는 가격 구간 바로 위쪽 구간이라서 이 자리를 이제 침해하지 않고 여기서 물량을 모아갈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렇게 제가 생각하고 있는 이유는 간단하게 뭐 뇌피셜로만 이야기를 드린 게 아니고 근거가 좀 있습니다. 여태까지 네이버가 돈을 어떻게 벌었는가 그 사업 구조를 생각해 보실 필요성이 있는데요. 아까 앞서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결국에 이 네이버라는 기업은 플랫폼 기업입니다. 플랫폼 기업이라는 거는 무언가를 하려고 할 때 여기를 거쳐서 하게 됩니다. 네이버는 검색 포털 기업으로 누군가가 검색을 할 때 이 네이버를 거쳐서 가게끔 하니까 쇼핑에 대한 부분도 지도에 대한 부분도 자연스럽게 잉태될 수 있었던 거였죠. 그런데 앞으로 이게 어떻게 바뀌려고 하느냐? 자, 뉴스를 일단 먼저 보여드릴게요. 제가 무슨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지. 네이버는 컬리의 주주가 될 수 있어요. 이 컬리라고 하면은 사실 새벽 배송의 시대를 열었던 기업이라고 봐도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바로 누가 대체했죠? 쿠팡이 아주 빠르게 대체해 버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요거를 보시면은 쿠팡이 자꾸 치고 올라오는 여러 플랫폼 기업들 때문에 지금 와우 멤버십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가격을 얼마를 좀 추가를 하면은 다음날 새벽에 받을 수 있게끔 진행한 거는 여러분들 일상 속에서 더욱더 잘 알고 계시죠. 근데 이 짓거리를 하니까 네이버에게 결국에 부동의 1위 자리를 내주었다라는 거예요. 네, 네이버가 최근에 1위를 탈환했던 기업이 또 있죠. 테무입니다. 부동의 1위 박리다매를 통해서 판매를 하는 이 테무를 다운로드 횟수로 네이버 쇼핑 앱이 제껴버렸습니다. 네이버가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플랫폼 기업의 선두주자로 국내외를 전부 점하려고 하는 상황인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쿠팡이 가격을 올리면서 플랫폼 기업으로서의 입지가 약간씩 약해지고 있는 상황, 결국 네이버를 견제하기 위해서 이런 부분들을 했던 건데 결국 자충수를 두게 된 거죠. 그러면서 이제 네이버가 1위 자리를 탈환하게 되고 이 과정 속에서 이 입지를 공고히 하게 되는 계기로 이 컬리를 인수하는 부분이 될 것 같아요. 인수라기보다는 최대 주주가 되는 거죠. 현재 홍콩계 사모펀드가 이 컬리의 지분을 가장 많이 13%가량 들고 있는데 이 컬리의 기업 가치가 이 쿠팡이나 이런 쪽으로부터 밀려서 가격이 낮아진 사이에 네이버가 이 물량을 뺏어서 최대 주주가 단숨에 되려고 하는 계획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더 이상 이 플랫폼 기업으로서 성장하는 것을 이제 막을 수 있는 기업이 저는 없다라고 봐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플랫폼 기업으로서 과거에는 그냥 뭐 이 사이에서 광고 돌리고 이런 식으로 수익을 내는 것이 가장 컸었다면 이제는 AI를 접목해서 고객 니즈를 맞춤형으로 진행시켜주고 지도, 쇼핑, 금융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서 특히나 이 가치들이 통합된 제품은 현대차에 이제 슬 납품하게 될 것이고요. 이 새로운 시대에서 플랫폼 기업으로서 검색보다도 결국 이커머스 시장을 전부 먹어버리는 과정이 진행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커머스 시장이 커져감에 따라서 네이버의 시장은 더욱더 가치를 인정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거라는 거고, 이러한 것들을 염두에 둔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들이 여기에서 다시 진입을 하게 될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더 이상 핑계가 없어요. 주가를 끌어내린 핑계 자체가 이 하방 압력을 준 게 트럼프의 관세에 대한 부분인데 사실 관세 무풍 지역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재 네이버는 외국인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 다시 진입을 해줘야 됩니다. 근데 아직까지 유의미하게 추세를 돌리는 그 수급 흐름은 없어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현대마린 솔루션에서 여러분들께 목요일 날 말씀드렸죠. 다시 조선이 온다. 이게 수급을 통해서 말씀드렸어요. 수급이 좋고 수급이 좋은 이유에는 결국 호재가 뜨더라 라고 이야기를 드렸었던 거였는데 제가 이야기를 드리고 나니까 금요일 날 시장에서 또 바로 상승을 했었죠. 6% 상승하면서 하락 추세 구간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요점이 뭐냐.
결국에는 제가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릴 만큼 추세가 돌아서지 않았어요. 수급의 추세가 돌아서지 않았습니다. 지금 당장 외국인들의 순매수가 있는데 도대체 네가 무슨 말을 하는 거냐. 최근 며칠 동안 외국인들이 들어오고 있는데 수급 볼 줄도 모르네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러다가 또 팔고 그러다가 또 사고 하면서 수급의 추세 자체가 바뀌어지는 변곡점이 옵니다. 그럼 그 시점에 제가 기가 막히게 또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만 눌러놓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근데 한 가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런 거 그냥 다 무시하고 네이버는 그냥 모아가셔도 되는 저렴한 상태예요. 그래서 타이밍 같은 거 굳이 재지 마시고 그냥 계속 모아가셔도 됩니다. 얼마까지? 저는 요 가격까지 그냥 모아가도 된다라고 보고 있어요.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요 가격에 갈 때까지는 홀딩을 해라 라는 목표를 저는 세우고 있고요. 실제로 저는 매매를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가격은 저는 간다라고 봐요. 그리고 요 가격에 갔을 때는 절반 매도를 진행할 거라고 수도 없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격 반드시 여러분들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하락장에서 변동이 되는 시점에는 기업의 가치를 명확하게 파악해서 가장 확실하게 올라갈 수 있는 똘똘한 한 종목을 갖고 있는 게 중요합니다. 저는 그게 이제 네이버라고 보고 있고요. 뭐 현대마린도 마찬가지입니다만. 그래서 네이버는 현재 저렴한 가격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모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가격은 반드시 확인을 좀 해두시는 게 필요한 상태라고 생각을 해요. 010-5741-1740번호로 네이버 자료, 네이버 자료라고 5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여러분들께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24시간 이내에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이 자료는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숫자가 적혀있는 자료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이 게시물 탭을 클릭을 해보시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아, 저는 이거 자료를 다 받았습니다. 뭐 네이버, 현대마린, 엑셀, 지표 전부 받았어요 라고 7달 전부터 283분이 댓글을 통해서 낭만주식 채널은 정말 투명한 채널입니다 하고 이제 댓글을 남겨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이제 자료를 받아가신 분들은 제 채널의 투명성을 올려주시기 바랄게요. 이렇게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은 우리가 함께 계좌를 우상향 시켜 나가면서 계속해서 낭만 있게 바닥에서 모아가고 남들이 한참 열광해서 미쳐 있을 때 우리는 고점에서 던지고 나오는 이런 방향성이 진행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건전한 투자, 낭만 있는 투자, 워렌 버핏 같은 투자를 해야죠. 워렌 버핏이 미국 시장에서 사람들이 열광하고 있을 때 애플 주식을 팔기 시작하면서 사람들은 워렌 버핏에게 노망났네 라고 했었지만 지금은 모두 아, 워렌 버핏 따라서 할걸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요 시점에 지금 네이버를 모아가고 있는 거고, 요 시점, 요 가격에 도달하게 되면 우리는 이제 요거를 매도를 해야겠죠. 그리고 사람들이 뭔 소리 하냐, 네이버 아직 2배 더 간다, 뭐 이런 얘기를 할 겁니다. 여기까지 올라가면은. 그러면 그때 우리는 시원하게 팔고 다시 또다시 네이버처럼 저렴하게 가격 구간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 또 사리분별해서 종목에 진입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요 가격은 반드시 좀 확인을 하시기 바랄게요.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달을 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그저 010-5741-1740 번호로 네이버 자료, 네이버 자료라고 문자 연락을 남기시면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제가 연락 받는 순간, 확인하는 순간 바로 전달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래서 네이버에 대해서는 가격까지 간단하게 이야기를 드렸고요. 수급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드렸고요. 월봉 차트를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가가 본격적으로 올라왔죠. 하락 추세 구간을 뚫고 본격적으로 올라온 곳이 바로 요 시점입니다. 그죠? 바로 요 시점인데 이때 기준봉 캔들의 시가 영역대까지 내려왔다가 회복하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다음 달에는 반등이 나온다 라고 보는 게 합리적이고요. 그리고 주가 하방으로 떨어뜨렸던 관세 이슈에 대해서도 생각을 좀 해보면은 트럼프가 관세 90일 유예를 했죠. 중국을 제외하고요. 그때 이제 중국도 미국으로부터 이제 154% 관세를 때려맞고 있죠. 그래서 중국 입장에서도 124%였나요? 그 정도까지 이제 뛰었습니다. 124, 125%. 그래서 미국이 추가로 이제 금리를, 관세를 인상을 하게 된다면 중국 입장에서는 어차피 우리 제품은 경쟁력이 없어진다. 이거 너무 몰상식한 행동이고 우리는 더 이상 대응하지 않겠다 라는 식으로 이제 발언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흐름이 연출이 된다면 이제 관세에 대한 부분은 크게 고려를 하지 않아도 될 것 같다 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제는 다시 한번 비중을 좀 모아가면서 주가가 올라갔을 때 충분하게 수익 실현을 할 수 있게끔 방향성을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다 라고 이야기를 간단하게 요약해서 정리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키워드는 결국 여러분들 플랫폼이죠. 그래서 오늘 플랫폼이라고 댓글 남겨주시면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잘 시청하셨구나, 오늘 내용을 전부 이해하셔서 이 AI를 통해서 달라지고 있는 시대의 흐름에서 플랫폼 기업으로서의 입지를 완전히 공고히 하고 있다라는 내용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완벽히 이해하셨구나 라는 내용까지 전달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영상은 SK바이오팜으로 찾아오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이 정도 이야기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SK바이오팜 상당히 매력적인 기업입니다. 저는 조만간 제약 관련 종목, 바이오 관련 종목이 또 쳐줄 거라고 봐요. 지금 요거는 내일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낭만 있는 주말 보내시기 바랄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